부동산 보유나 양도 시 알아두면 유용한 세금 지식과 사례 등을 담아 부동산 세금 실수사례 시리즈 사 회차가 연재됐습니다. 국세청이 알려주는 종합부동산세 실수사례, 지금부터 알아봅니다.
종합부동산세는 매년 유월 일일 기준 국내에 소재한 재산세 과세 대상인 주택과 토지를 대상으로 자산 유형별로 더한 공시가격의 합산액이 공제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부과되는데요. 특히 일정한 임대주택 등은 과세표준 계산 시 합산을 하지 않고 제외함으로써 비과세가 가능하고 지방 저가주택 등은 이 주택이더라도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보는 특례 적용이 가능해 높은 공제금액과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만큼 합산 배제를 비롯해 특례의 내용과 요건을 미리 알아두면 실수를 줄이고 절세할 수 있는 팁이 됩니다. 주택 두 채를 소유하고 있던 A씨는 그중 한 채를 지난 삼월 매도 계약을 한 후 매수인의 요청으로 유월 삼일에 잔금을 받고 소유권을 이전했는데요. 일 세대 일 주택자로 올해는 종합부동산세를 내지 않아도 될 것으로 기대했으나 이 주택자로 종합부동산세를 고지받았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재산세 납세자에게 부과하는 세금으로 재산세는 매년 유월 일일 기준 과세 대상 자산을 소유한 사람에게 부과되는데요. 따라서 유월 이일 이후 주택을 매도하는 경우 그해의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는 주택을 매도한 사람이 부담하게 되므로 부동산을 매도, 매수하는 경우에는 잔금 청산일이 유월 일일 이전인지 또는 이후인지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한 채의 주택을 소유하고 있던 B씨의 배우자는 은퇴 후 전원 생활을 하기 위해 강원도 원주시에 소재한 농가주택 한 채를 이억 원에 취득했는데요. B씨는 지방 소재 저가주택을 취득하면 계속 일 세대 일 주택자로 종합부동산세를 낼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듣고 일 세대 일 주택자 적용 특례를 신청했으나 일 세대 일 주택자를 적용받지 못했습니다. 배우자가 취득한 주택이 수도권 바뀌면서 광역시, 특별자치시 외의 지역에 소재한 주택으로 유월 일일 현재 공시가격이 삼억 원 이하이므로 일 세대 일 주택 특례 대상 지방 저가주택에 해당은 되는데요. 하지만 일 세대 일 주택자 적용을 받기 위해서는 세대원 중 한 명만 주택을 소유해야 하고 다른 세대원은 무주택이어야 합니다.
따라서 일 주택을 소유한 사람이 해당 지방 저가주택을 함께 소유하는 경우에만 특례가 적용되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C씨는 지난 사월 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아버지가 보유한 토지를 형제 네 명이 사분의 일 지분씩 시월 공동상속 등기했는데요. 하지만 그해 종합부동산세는 장남인 C씨에게 전부 부과됐습니다. 유월 일일을 기준으로 등기되지 않은 상속재산에 대해서는 유월 십오일까지 시군구청에 사실상 소유자를 신고할 수 있는데요. 이를 신고하지 않으면 주된 상속자가 상속재산을 전부 소유한 것으로 보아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됩니다. 또한 나대지는 한 사람이 전부 소유하면 오억 원만 공제되지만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면 각각 오억 원씩 공제되므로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소유하는 것이 세 부담 측면에서 유리합니다. 양도소득세는 재건축 사업 시행 기간 동안 거주하기 위해 취득한 주택을 재건축 완성일로부터 삼 년 이내에 양도하는 경우에는 일 세대 일 주택으로 보아 비과세를 적용받을 수 있지만 종합부동산세는 재건축 사업 시행 기간 거주하기 위해 취득한 대체주택에 대해 일 세대 일 주택자로 보는 특례가 없는데요. 따라서 일 주택자가 해당 주택의 재건축 사업 기간 대체주택을 취득한 후 재건축이 완료되면 유예기간 없이 이 주택자로 과세하므로 재건축 주택 준공 후 최초로 도래하는 유월 일일 이전까지 대체주택을 양도해야 일 세대 일 주택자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밖에도 종합부동산세에 대한 대표적인 실수 사례와 절세 방안 등을 담은 종합부동산세 실수 사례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만나볼 수 있는데요. 미리 알아두면 실수를 줄이고 절세 방안을 찾을 수 있는 만큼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